용역 청소부거든요.
아, 영수.
근데 저희한테 우리 일일이 사인 다 해줬어요. 사인 다 해주고 정규직 전환 해준다고 그랬는데 입 싹 닦았어요.
정규직 전환하는 거?
예, 그런 약속은 좀 안 해주면, 불가능 약속은 하지 마세요.
그러게 불가능한 약속을 안 하는 게 좋은데 사실 쉽지 않은 거였는데 저는 그런 약속에 다 안 했는데.
예. 예, 하지 마세요.
맞아요. 자, 각자 젓가락을 들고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이거 다 드셔보세요.
만나시려고 여기 왔어요.
아, 그러셨어요? 이거 어떻게 알고?
저 밑에서부터 쭉 왔어요. 반갑습니다.
감사합니다.
여러분들 잘 됐으면 좋겠어요.
예.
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진행하고 나머지 분들은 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 다시 한번.
화이팅! 고생 많아요.
네, 아침에서 기대하셔도 좋다고 과에서 그러거든요. 최고로 잘 만들 거다.
수고했어요.
아니, <laughs> 저희 상임위는 아니에요, 대표님.
네. 뭐, 상임위고 다, 뭐가 다 하는 거지.
저희 동네라서. 우리 성평 의원님이 또 예산 또 신경 써줬다고.
돈 만드느라 고생했어. 어르신 최고입니다. 우리 계양을 지역위원회 여러분께서 맡은 바 소임을 정말 충직하게 잘 해주셔서 그나마 제가 제 역할을 할 수 있었다는 말씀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저를 계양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으로 만들어 주셨고 더불어민주당의 대표로 파견해 주셨습니다. 정말로 저보다 더 열심히 역할을 해주셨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. 제가 잊지 않겠습니다. 정말로 고맙다는 말씀드립니다. 더불어민주당의 주인은 누굽니까? 이번 공천 과정에서 더불어민주당의 주인이 당원이라는 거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죠? 자부심 생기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이제 남은 일이 있습니다. 이 나라의 주인이 국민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겁니다. 4월 10일 심판의 날 심판할 수 있겠습니까? 확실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. 1번.
1번. 저는 승리하라고.
그냥 이렇게 보이죠. 2번. 1번, 2번 뭔 상관 있어?
1번 찍어요. 가자, 가자.
예.
감사합니다.
모델료는 3표입니다. 그 계양 아니라도 돼요. 전국에 아무 데나.